Sky Defender Korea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하늘을 지배하는 전투기들의 세계를 사랑하는 여러분을 위해 오늘은 새로운 세대의 초고성능 전투기 KUS MX를 소개합니다. 이 전투기는 대한민국이 자랑하는 첨단 항공 기술과 미래 지향적인 설계 철학이 결합된 기체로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 사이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KUS MX는 차세대 전투 환경에 맞춰 설계된 다목적 전투기로 정찰, 공격, 방어 임무를 모두 수행할 수 있는 뛰어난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KUS MX는 스텔스 기술을 기반으로 제작되어 레이더 탐지를 최소화하며 복잡한 전자전 환경에서도 높은 생존성을 보장합니다. 기체 외형은 공기역학적으로 정교하게 다듬어졌으며 카본 복합 소재를 활용해 경량화와 강도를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이러한 구조 덕분에 높은 기동성과 함께 연료 효율까지 극대화되었습니다. 특히 비행 중 공기저항을 최소화하는 설계 덕분에 초음속 순항이 가능하며 적 레이더망을 피하면서도 장시간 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엔진은 차세대 터보팬 시스템이 적용되어 강력한 추진력을 제공합니다. 이는 KUS MX가 단기간 내 고도 상승을 가능하게 하며 마하 이에 가까운 속도로 비행할 수 있게 합니다. 또한 디지털 fly-by-wire 시스템이 탑재되어 조종사의 위도를 정밀하게 반영하고 비행 안정성을 극대화합니다. 어떤 기상 조건에서도 안정적인 비행이 가능하며 급기동 시에도 뛰어난 반응성을 보여줍니다. KUS MX 조종석은 첨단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조종사는 실시간으로 전장 정보를 통합적으로 파악할 수 있으며 인공지능 기반 전투 보조 시스템이 적의 움직임을 분석하고 최적의 대응 전략을 제시합니다. 헬멧 장착 디스플레이 시스템은 시야를 방해하지 않으면서 주요 정보를 표시하여 조종사의 집중력을 높입니다. 또한 음성 명령 기능까지 탑재되어 조작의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무장 시스템 역시 놀라울 정도로 진보되어 있습니다. KUS MX는 공대공, 공대지, 공대함 미사일을 모두 운용할 수 있으며 내부 무장창을 통해 스텔스 성능을 유지한 상태로 무기를 장착합니다. 최신형 레이저 유도 폭탄과 장거리 순항 미사일도 탑재 가능해 다양한 작전 시나리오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정밀 표적 탐지 레이더와 적외선 탐지 센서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타겟팅 시스템은 적의 위치를 빠르고 정확하게 포착합니다. 전자전 능력 또한 KUS MX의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강력한 전자교란 시스템과 사이버 방어 기술을 통해 적의 통신과 레이더를 무력화시킬 수 있으며 자체적인 전자방호 기능으로 외부 해킹 시도나 전파 공격으로부터 기체를 보호합니다. 또한 통신 네트워크를 통한 실시간 데이터 링크로 아군 전력과 정보를 공유하여 전장 전체의 효율적인 작전을 이끌어냅니다. KUS MX는 단순히 강력한 전투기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대한민국의 항공 기술력과 자주 국방 의지를 상징하는 존재로 미래 공중전을 선도할 핵심 플랫폼입니다.
또한 무인 전투기와의 연동 작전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어 향후 유인기 무인기 복합 작전 체계에서도 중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전투기는 첨단 기술과 인간의 통제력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새로운 공중전의 패러다임을 제시합니다. 유지보수 측면에서도 효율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모듈화된 부품 구조로 인해 정비 시간이 단축되고 에이아이 기반 진단 시스템이 실시간으로 기체 상태를 점검하여 문제를 사전에 예측합니다. 이를 통해 작전 가동률을 극대화하고 비용 효율적인 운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미래에는 이 플랫폼을 기반으로 다양한 변형 모델이 개발될 예정이며 수출형 모델 역시 해외 시장에서 큰 관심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Sky Defender Korea는 이러한 첨단 전투기들의 기술력과 전투력을 소개하며 하늘을 지배하는 대한민국 항공산업의 위상을 전 세계에 알리고자 합니다. KUS MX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기술의 정수이자 국가의 자존심을 담은 혁신의 상징입니다. 앞으로도 우리는 이런 놀라운 비행체들을 통해 새로운 하늘의 역사를 써내려갈 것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Sky Defender Korea와 함께 세계 최강 전투기의 비밀을 계속 탐험해주세요.